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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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리세요? 아, 아, 아. <clears throat> 한 얼, 얼마나 얼마나 쉬고 왔죠 지금? 아무튼 반갑습니다. 네. 더 이 차 맞았어요. 이 차 일단 십오, 십오일 날 내가 제가 맞았는데 일단 이번에는 좀 잠을 좀 많이 잤어요. 이 차 맞고 그전에는 솔직히 조금 좀 빡셌, 좀 빡셌다고 좀 저, 저 한계에 부딪혔었어요. 좀 한계에 좀 많이 부딪혀가지고 일단 인원 제한도 풀렸고 다시 이제 보라를 잘 하겠습니다.
월월 또 속아보겠습니다. 꿀꿀.
아, 지금은 까는 거는 제가 이해를 해요. 제가 일단, 일단 죄송하다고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죄송합니다. 이백사십 시간이요? 아니 무단유방, 아니 무단유방이 아니라
개시발 병신 같은 년이 어쩌라는 거야. 삼 주 동안 컨텐츠 준비해뒀겠지?
이제 컨텐츠 해야죠 이제.
또 며칠 방송하고 장기 휴방 하겠지.
여러 아니, 장기 휴방 할 생각은 없었어요.
쥐암주인님 스무 개.
없었는데.
상드컵 나가.
시발 사고 안 치고 혼자서 날아가는 새끼는 처음 본다.
나름 저희 공부를 좀 했습니다. 좀 인생에 있어서 약간 좀 돌아보는 약간 이런 계기를 좀 마련했습니다.
슈일라트님 스무. 쳐잤다면서 뭘 돌아봐. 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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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
아니 아니 저 이게 이게 처 자면서도 진짜 많이 공부하고 많이 돌아봤습니다 진짜로. 저는 이제 이 차 맞았으니까 이제 일주일 정도 뒤면 이제 다섯 명까지 되니까 뭐 엄청 좋은 방송 못 보여드려도 왁자지껄 띄워놓을 수 있게 그 띄워놓은 방송을 할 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에스에스유엘와이오유엔지 했는데 그 전에 와서 고마. 돌려라 상렬 님 스무 개. 그냥 게을러 터져서 쉰 주제에 앞으로 화이팅하자. 우선 이백사십 돌려. 입땡 님 스무 개. 시바라 시원하게 소리 한번 지르고 텐션 올려. 시 개돼지월 님 스무 개. 남순아 지금 한 시간 했으니까 한 시간 뺄게요 하고 사람 냄새 좀 풍기자. 세요에서 화이팅.
보성이도 노방종 한다고 하고 노휴방으로 바꾸고 노휴방도 런했어.
샵 케이피 님 스무 개. 그냥 천장이나 보자. 그런데 오, 네? 어? 아?
네, 하겠습니다 일단. 네, 이백사십 시간 깔끔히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앉았으니까 일단 지금 잘게요. 는 아니고요.
그만해, 이러다 다 죽어.
일단 고덕 컨텐츠 비제이 안부 인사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사, 전화 온 사람들? 전화, 아 뭐라 그래. 아, 전화해서. 아 근데 이런 것도 내 성격대로 하면 안 돼.
여보세요?
여보세요?
얼마 만에 방송하셨어요?
어, 이 주?
아, 욕 먹어서 지금 사람들한테 지금 방패하고 있어?
아니 욕 다 먹었는데 한 시간 동안?
아, 진짜?
어, 어.
아니, 아까 잠깐 보더니 욕 뒤지게 먹고 있던데?
아니 아니 화이팅 화이팅 하라고 한 거.
이백사십 시간 하라고? 응.
응, 아 너무 고맙다고. 나도 하나 뭐 보낼게. 그
아니, 나 그거 바라고 한 거 아니어서 괜찮아. 힘내라고 보낸 건데?
그래? 그럼 서울 언제 와?
모르겠어요. 언제 갈걸? 왜?
아 서울 오면 한번 보자. 이백, 나 이백사십 시간 중이거든.
아유, 씨. 결국에 해?
저,
채팅 못 본 척 하더니 결국에 읽었어?
어 하지. 아 언제 오는데?
몰라, 우선 나 운전 중이니까 이따가 전화해.
아 네가 이따 전화해줘, 알았지?
네, 화이팅, 안녕.
여보세요.
뭐 하세요?
아니 왜 씨잖아.
아니 전화했어. 그 뭐야 방송해서 알고 있잖아.
뭐라나 씨발놈아 몰라 이 개새끼야.
당신 이백사십 시간 하자 나랑.
지랄하고 있네 씨발. 내가 왜 너랑 이백사십 시간을 미친 새끼야.
<laughs> 아니 농담이고.
응, 나 자, 살아있네.
어 뭐해? 너 이, 음, 살아있지? 너 이 차 맞았어?
응, 안 아파.
뭐 아파? 근데 자 그러면 이런 방송해야지 그러면.
아, 맞다. 그 롤드컵 봐야 된다. 오빠 깨워줘서 고마워.
어? 한 번, 한 번은 볼 때 됐어. 근데 진짜. 야, 나 이러다가 진짜 지팡이 짚고 보겠어. 그 진짜 이러다가 죽어 진짜로.
이러다 다 죽어.
아니, 좀 보자고 진짜로. 복귀하면 커피나 한잔 하자.
그래, 그래.
다른 거 하지 말고.
알았어.
약속했다.
응.
어, 여보세요?
네.
음, 뭐, 뭐, 뭐해?
와, 진짜 오빠 쓰레기다.
응? 아니 너무 그렇게 뭐 막 너무 막말하지 말고 뭐 이게 뭐 쓰레기라고 뭐 쓰레기라고 그러죠.
와, 내가 몇, 연락을 몇 번 했는데 어떻게 답장 하나 없을 수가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하잖아.
걱정돼서 연락했는데 오빠, 겨울이에요.
맞아 맞아. 응? 그래서 왜?
그래서 왜?
어.
이제, 이제 겨울인데?
그러니까 뭐?
그렇다고, 그냥. 보고 싶다고.
아, 그럼 너 지금 뭐 하는데?
저 지금 친구랑 술 먹어요.
인증해 남잔지 여잔지.
아, 할게요.
아니 하지마 하지마 괜찮아. 너는 아까 여자랑 먹을 스타일이야. 좀 남자 좀 만나고 좀 해라. 어?
나 오빠밖에 없어. 나 오빠밖에 없어. 나 오빠밖에 없어.
미친 소리도 이제 그만 좀 하고 몇 년째야 이게.
<laughs>
무슨 뭐 넌 이 진심인가 싶어 진짜로.
나 오빠밖에 없다니까?
아 진짜 뭐 진짜 너랑 나랑 뭐라도 했으면 내가 이 말을 내가 진심으로 받아들이겠는데 뭣도 안 하고 이게 너 첫사랑도 없어?
없어. 오빠가 첫사랑이야. 근데 오빠 좋아한다니까요?
아니 나 어 그래 알았어. 나도 좋아해.
구라치네 또.
아니 나 나 너 친구로서 좋아하지.
친구 없어?
아, 그럼 네가 뭐 어떻게 네가 나랑 뭐 뭐 했냐? 뭐 내가 어떻게 뭐 이게 심장이 막 이게 바운스 거리게?
아니, 내가 뭘 해볼 수 있게 기회라도 주던가.
기회는 만드 만드는 거지 본인이 뭐 기회를 어떻게 주냐 내가?
아니, 연락을 했는데 뭐 답장을 해야 기회가 생기지.
아, 막 가면 있잖아. 막 가, 갑작스레 막 기, 기습 막 뽀뽀한다든가 막 뭐 코스프레 옷을 입고 온다든가.
아, 그런 거 원해요? 알겠어요. 오빠 마음 알겠어요.
음 그래. 아, 내 마음 알겠어요가 아니라 네가 뭘 알아. 내가 나 아예 몰라 그런 거 아예.
오빠 보고 싶어요.
그럼 이따 잠방하는데 올래?
아, 진심?
어?
진심?
생각 아니 그 뭐야 그 술 먹고 전화해봐 한번.
야, 너 방송 안 하잖아.
어, 나 지금 가린년이랑 가린년이 조카랑 같이 있어. 야, 남순아 복귀했냐? 아니, 뭐 복귀냐? 열 번째 복귀인데.
나, 나
박가린 조카복이 어때? 컨텐츠.
조카라고?
<laughs> 조카래.
아, 바, 조카 숨겨둔 애 아니야? <laughs>
숨겨둔 애일 수도 있어.
숨겨둔 애 아니야?
아니, 오빠.
어? 어.
덕달 비제이라고 소문이 났어.
아, 이 새끼 거 유튜브 트니 또 저때 복귀 또 유튜브네.
일월달 방송하고.
맨 위에 있는 게.
그러니까 오빠 복귀 때마다 나 부르더니 왜 오늘은 안 불렀냐?
아.
오빠 복귀 내 치트키잖아.
남동이 님 열 개.
아, 오늘 그게 그런 분위기가 아니었어.
숫자 확인
오래 살겠다, 야. 맨날 욕 먹어서.
아, 야, 야, 낮에 온천이나 만들자, 같이.
아. 풀방 치우고 온천 만들자고? 그럼 땅 파, 그러면은 뜨뜻한 물은 전자레인지에다 돌리냐?
어, 어, 어때? 내일 아침에 만드는 거 어때? 내일 낮에.
어, 할 테니까는 땅 파고 있어. 아니, 일단 그 온천은 킵해놓고 오빠 이백사십 시간 뭐야?
예전에 그 무단 휴방하면 이백사십 시간 돌린다는 그 약속이 있었거든.
저것도 어차피 지키지 못할 약속인데 뭐하러 시간을 켰어.
뭔 개 족같은 소리야. 나 지금 방 하 돌리
저거 딱 말할게. 이백십 시간 정도 때 갑자기 아, 개빡치네요, 여러분. 아, 일단 끌게요.
병신 같은 소리 짓거리고 자빠졌네. 이 씨발놈이 갑자기 우라통 터지게 하네.
<laughs> 저거 이백.
이 씨마 이 전화했더니 개새끼는 우라통이 터지게 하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전화 안 받던데?
어, 그래서 전화한 거야.
사람들이 물어봐서 오빠 손절했다 그랬는데?
음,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말하는 거야, 원래. 어.
<laughs> 뭐야?
아유, 잘했어. 아, 난 그런 거 개의치 않아. 아니, 너 뭐야? 너 앨범 냈다며?
어, 어,
앨범을 낸 게 아니라 너 뮤직비디오를 찍었다며?
어, 맞아요.
뭐 망했어, 거기?
원래 틱톡 겨냥해서 만든 거라서.
어, 이거 봐도 돼? 뭐 방송에서? 그 틱톡을 겨냥해서 만들었다는 말 무슨 말하는지 알 것 같아. 이 부분만 해가지고 그냥 막 그냥 따라하는 거 있잖아. 뭐 요런 거. 누가 널 따라하냐, 이 병신 같은 거. 이거 누가 했어? 아, 말 또 여보세요? 야, 이거 아 근데 괜찮다 영상.
근데 노래는 좋죠.
어, 아 이거 그치.
틱톡 찍은 것 좀 보내줄까요? 이게 춤이 약간 미드가 흔들리는 춤이거든.
아니 굳이 안 봐도 될 것 같아.
여보세요?
어어어, 나나야. 너 뭐가 뭐 대가리가 깨졌다고?
아, 나 그 계단에서 굴러가지고 머리를 감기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머리 오늘이 이틀째고 내일 되면 삼 일.
어. 계단에서 굴렀어? 어. 머리 안 감은 지 얼마나 됐는데? 아, 원래 삼 일째 감는 거야. 삼 일 동안, 삼, 삼 일, 삼 일 동안 견뎌, 일단.
<laughs> 내일까지 그럼 샤워도 안 해? 안 해도 돼?
아, 샤워까지 해도 시켜달라고?
응.
아, 씨발. 아, 놀래라.
<laughs> 아니, 해줄 거면 샤워까지 해줘.
아, 나는 뭐, 나는 뭐 샤워 시켜줄 수 있지.
방송 키고?
진소리하고 자빠졌네.
아, 알았어, 알았어. 그러면 내일까지 일단 씻지 말고 있어.
진짜 구석구석 씻겨줘.
알았어.
무슨 딱딱딱딱 소리 뭐야?
어?
딱딱딱딱 소리 뭐, 하, 뭐 하는 거야?
아, 동굴 탈출했다며!
어, 야, 야, 오- 야, 오늘 뭐 이렇게 한껏 꾸몄냐?
누구요?
오늘 좀, 오늘 좀 이쁜데? 좀 이쁘긴 한 것 같아. 아, 왜 이쁘나 했더니 씨발 오늘 얼굴에 그림이었구나.
불량남.
아무튼 그 뭐야, 왜 전화했냐면은 쉴 때 연락해줘서 뭐 고맙다 이거지.
아니, 김남순 그거 뭐야?
너 때문에 다 김씨로 알잖아. 나 박씨야. 박현우.
내 마음이야, 김남순.
왜 기역자를 좋아해? 강만식.
아, 씨부레.
<laughs> 차인 여자의 절실한 표본이었다 너가.
어, 줄 사랑도 모르는 이 심장에 기름칠을 해라, 이 로보트야.
너나 해. 너나 오일 쳐 발라.
어, <laughs> 뭐라고? 나한테 지금 오일 바르라고 그랬어?
아니 아니. 아, 기름칠 뭐 나 다른 다른 게 뭐 구리스 바르던가 아니 뭐 이 생각이 안 나잖아.
어? 어? 어, 나 상렬씨 안 해. 하지 마.
그러니까 나 하나만 얘기할게. 사람 봐가면서 한다니까? 이 새끼들은 존나 어이없는 게 가면 어머 저 가면 성녀쇼 하는 거 아니에요? 비키니 입는 거 아니에요? 씨발 나도 사람 봐가면서 해. 나도 전통이 있는 새끼인데 아무나 하겠니 내가?
아, 미안. 아무튼 김남순 동굴에서 나온 거 축하한다.
아무튼 아,
이제 그만 들어가라고.
나 동굴에서 나왔으니까 부탁 하나만 들어줘라.
어. 싫어. 뭔데?
실험원대는 뭐야?
아니, 그냥, 그냥, 얘기, 그냥 얘기를 해봐, 일단.
수먹방 한번 하자.
이 술톡톡 먹방하자고?
그때 화정이도 부르자.
와, 화정이랑 단둘이 술 먹방 못하니까 나를 징검다리 삼아서 또 화정이 그거 하려고 하는 거 봐. 와.
지랄하고 있네. 야, 화정이 내가 너보다 먼저 알았거든? 너는 서로
우리 별로 안 친한 비즈니스였잖아.
아이 개새끼야! 어째 그리고 막 두 시간 정도?
아, 아.
그 정도밖에 안 해.
그래, 그래, 그, 어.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 약속하신 거예요.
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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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강만식, 강만식 뭐하냐?
예. 개새끼야, 강만식 얘기를 왜 자꾸 해!
그래, 원래 짝사랑은 오래가는 법이지. 첫사랑이냐 혹시?
끊어, 끊어, 개새끼야, 끊어, 이, 이 브레이커.
<laughs>
야, 전화를 나 양치 중이었었어.
어, 왜? 갑자기? 아니 그 아니 뱉어 금방 하잖아.
잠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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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안 할게. 지금 안 하는데.
아니 내가 불편해 해 하라고. 소통하고 있을 테니까 양치를 하라고.
양치 거의 다 했는데.
야, 하고 말을 하지, 말을 이어가자고. 에이에스엠알 해.
음.
아 씨발 더럽게 하냐. 이게 내가 내가 이 별- 뭐 취향 이상한 게 아니라 원래 양치하고 있으면 원래 이런 거 좀 약간 궁금해. 약간 살짝.
아니, 다 했어.